어허, 어허, 이런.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죄가 없어. 저 예수는 이 빌라도가 죽이는 것이 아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를 원했단 말이다. 나는 죄가 없다. 여봐라! 거기 아무도 없느냐?
예, 빌라도님.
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예, 각하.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죄가 없어.
예. 오, 유대인의 왕이시여. 오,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이봐 예수, 뭐라고 말 좀 해봐. 왕관까지 쓰셨는데 말이야. 정말 멋진 왕관이군.
저 고난받는 예수를 보거라.
<laughs>
나는 아니다. 나는 죄가 없어. 나는 죄가 없도다.
유대인의 왕이 너무도 연약하시군. 이렇게 약해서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할 수 있나? 자, 이건 어떤가? 악이라니! 임금님이 소리를 질러서 했으나 참으시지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 예수님이 돌아가시다니.
주님, 주님, 제가 여기 이렇게 당신의 몸에 발라드릴 향료를 가져왔어요.
네, 예수님, 저 마리아가 왔어요.
마리아, 마리아, 우리 이제 그만 울자. 예수님은 우리가 이렇게 울기만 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실 거야. 우리 어서 돌문을 열어보자. 돌문을.
이게 무슨 일이야? 돌문이 열려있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무슨 일 때문에 이렇게 놀라시는 거지요?
당신은 누구세요?
놀라지 마세요. 저는 하나님의 천사입니다.
네! 아닌 것 같은데.
짱구처럼 보여도 천사 맞아요.
천사님, 우리 예수님은요?
당신들은 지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나사렛 예수님을 찾고 있나요?
네, 그래요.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천사님, 우리 예수님은 저기 저 무덤 속에 계신 거지요?
네, 혹시 누가 훔쳐가지는 않았지요?
나사렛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요?
그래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살로메, 살로메, 여기 좀 보세요. 우리 예수님이 없어요.
정말 우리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정말 살아나셨다고요. 마리아, 우리 이제 가서 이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야기하도록 해요.
그래요, 그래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서 가요.
감사합니다. 송촌교회 영유아부 친구들, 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어요. 친구들은 이제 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나 예수님이 사람들의 모든 죄를 위해 깨끗하게 하기 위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전해줄 수 있나요? 그래, 그래. 그럼 이제부터 유아부 예배 올 때 울지 않고 예배도 잘 드리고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는 어린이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실망하지.